저는 밥하는 여자. 손잔등에 검버섯이 앉기 시작한다. 푸른빛 굵은 핏줄이 파랗게 불뚝하다. 손 비비면 낙엽 부비는 소리 버석거린다. 60여 평생 손톱물은 어릴 적 봉숭아물을 엄마가 들여주고 시집가서 얼마간 밍숭한 손 여자 손 아니라고 시집 식구들 말하기에 주말엔 빨간 매니큐어 바르고 출근한 때 지우고 이랬다. 평생 손톱 소재도 안 했고 반지도 없다. 여고 친구가 얼마 전 내 손바닥 들여다보며 잔주름이 많이 없어졌다고 한다. 매일매일 밥하느라 없어졌나 보다. 잔근심도 없어졌나 보다. 친정어머니 손바닥 그대로 닮은 나. 나는 매일 밥한다. 우리 식구가 모두 나에게 밥을 달라 응석이고 밖에 나가서 일하는 것도 밥. 책상에 앉아 글러도 밥을 짓는다. 나는 매일 밥하는 여자.
쿡방의 원조, MBC 오늘의 요리의 친절한 요리 선생님 한복선을 기억하십니까? 그녀는 조선왕조 궁중음식 기능 이수자로 우리 전통 음식의 복원과 세계화를 위해서 힘써왔는데요. 최근엔 음식에 관한 시집을 두 권 내면서 미식 작가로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조선왕조 궁중음식의 대가인 고 황혜성 선생의 딸로 우리 전통 음식의 맥을 이어가고 있는 한복선 원장과 함께 깊고 그윽한 우리 음식 이야기를 들어봅니다.
우리 그 음식 이야기를 맛깔스럽게 시로 풀으셨네요.
네. <laughs>
어떻게 시를 쓰게 되는지 궁금합니다.
그러니까 그동안에는 너무나 많은 작업의 일을 했는데 눈도 잘 안 보이게 되니까 또 칼로 하는 음식 만들기도 또 계속 할 수도 없는 일이고 그렇다고 너무 말만 많이 하면은 시끄럽고요.
네. 네. 예. 예.
그래서 고요함에 나의 일은 음식 일은 무언가 역시 글 쓰는 일이죠.
네.
그러니까 글 쓰는 일은 뭐 새롭게 제가 시인이 되고자 한 거는 아니고 항상 그 음식 안에는 여러 가지 생각이 있으니까 그거를 갖다가 그냥 이렇게 만드는 법도 넣고 저의 생각도 넣고 역사 얘기도 하고 그냥 쓰고 싶은 글을 다 시라는 형식을 빌어서 짧게 쓴 글이에요. 네.
예.
<laughs>
예, 시집을 잠깐 들여다보면 아주 맛깔스럽다, 정갈하다, 이런 것을 느낄 수가 있었어요.
네. 네. 그래요.
네.
그러니까는 어떤 시인이 쓰는 음식하고는 조금 다르겠죠. 왜냐하면 평생 제가 하던 일이기 때문에 그냥 마치 음식을 만드는 것처럼 글이 써지는 거지요.
어허.
그래서 그리 많은 고민을 하지 않은 시이기 때문에 또 읽는 분들도 그렇게 어려운 시와는 다르게 친근하게 보실 수 있어요.
예. 예. 부담 없이 우리가 볼 수 있고 읽을 수 있다.
<laughs> 네. 네.
맞아요.
네.
예, 요즘 요리하는 프로그램 일명 쿡방이 요즘 대세 유행이기도 한데요.
네. <laughs>
원장님도 즐겨보는 프로가 있으신지요?
그게 쿠킹하는 방송이라고요?
네, 예.
<laughs> 요리하는 방송.
사실 뭐 그렇게 치면 원조시잖아요.
먼저 하셨잖아요.
그러게요.
네.
요리 방송이니까.
그때는 쿡방이라고 안 그랬어요.
안 그랬어요. 그냥 오늘의 요리했어요.
네네네.
<laughs> 오늘의 요리했으니까 그때가 뭐 36부터 시작했나요?
네.
그래서 쭉 방송을 오랫동안 이제 하게 됐는데 지금처럼 음식 하는데 많은 사람들이 도와주는 그런 형식이 아니었거든요.
그렇죠.
알아서 다 하기였어요.
네.
오프닝서부터 뭐 클로징까지 다 자기가 하고 만드는 거, 준비하는 거, 뭐 화장 이런 것까지 제가 얼만큼 중요한 일을 하는가도 몰랐어요. 이건 그냥 내가 하는 일이구나. 아, 나중에 그 산이를 보니까 정말 촌스러워서 못 보겠어요.
<laughs> 지금 요즘 나오는 쿡방이랑 예전 쿡방이 뭐
<laughs>
예.
어떤 게 좋아졌다.
예전에는 교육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하지 않았을까요? 그냥 정확한 레시피를 가르쳐주면서 일일이 친절한 방송이었죠. 지금도 친절하지만 지금은 떼를 져서 나와서 배우고 가르치더라고요.
네.
그런 것이 달라졌겠죠?
많이 달라졌죠, 그죠?
제일 달라진 게.
당시에 시청률이 정말 굉장했다고 들었습니다. 어느 정도였나요?
시청률이라는 게 뭔지도 몰랐어요. 관심도 <laughs> 몰랐고요. 그런데 제가 뭐를 하나 무슨 터널 샌드위치다 이렇게 하면은 온 동네에 바게트 빵이라는 게 신식이었잖아.
그렇죠.
그 당시만 해도요.
네.
그러니까 그런 빵도 다 동나보고 그랬다 그래요.
동나고.
네, 그런데 지금 생각하니까 얼마나 부끄럽더라고요. 뭘 알고 했는지. 그렇지만 열심히 했다는 것만은 보여줘요. 네, 그래서 오늘의 요리로 인해서 오늘이 제가 있지 않았나 하는
예. 예.
네.
생각이에요. 왜냐하면 정말로 많은 거를 했어요. 매일매일 다른 거를 뭐 7년 뭐 몇 년 했으니까 오늘의 건강 요리까지로 이제 제목을 바꿔가면서 했거든요.
기억나시죠?
<laughs>
네.
보신 분들 많으시죠.
다들 노트 들고서 이거
아, 그럼요.
맞아요.
그때 이제 그 레시피를 다 적으셨으니까는요. 그 세월이 지나가니까 역시 이제 건강이라는 것이 중요하다. 그렇다면 건강적인 영양적인 음식은 무엇인가 하는 게 사회적인 그런 어떤 상황에 따라서 저의 음식도 달라지게 요구가 오는 거죠. 그러면 저는 그분의 덕분으로 다시 또 한 번 이렇게 공부를 하는 거죠. 저의 워낙 전공은 영양학이죠. 또 그러다 보니까 또 궁중의 보양식이 뭐냐고 또 여쭤보는 거예요. 아, 그러려면 알으려면 약선 음식을 해야 하는 거고요. 이렇게 모든 것에 사회의 그 요구에 의해서 제가 키워졌어요, 덕분에.
네. 친절하게 잘 가르쳐 주셨어요.
네. <laughs>
맞아요.
어머니께서 또 우리나라 궁중 음식의 대가이신 황
그렇죠.
혜성. <laughs> 네.
해자 성자. 네.
우리 어머니 모습을 기억하신다면 저를 보면 되지 않을까요? <laughs> 저는 정말로 작은 황 선생님이 있어요.
네.
모두가 작은 황 선생님이라고 너무나 많이 모습이 닮았기 때문에요.
조선의 마지막 상궁이자 궁중음식의 일대 기능 보유자인 한이순 상궁으로부터 또 사사하셨죠.
네. 그러니까 이제 우리 어머니는 이제 황혜성 평소에는 교수다 그랬고, 사실은 제일 처음에 우리 어머니는 그 13살에 일본으로 유학을 가셨기 때문에 한국 음식을 잘 모르잖아요. 20살 넘어 돌아오셨는데, 그래서 숙명여전에 이제 교수로 갔는데 한국 음식을 가르치라고 하니까 뭘 알겠어요.
네네.
그랬더니 일본 교장이 낙선재에 있는 한이순 상궁을 소개해 줬어요.
예.
그래서 그 상궁으로부터 궁중 음식을 배웠는데 그 선생님은 글씨를 모르시니까 실기만 하셔서 같이 강단에서 숙대 숙명여전에 가서 하면은 거기서 레시피가 나오고, 그러면 그걸 다 우리 엄마가 기록하시고, 옛 고서를 봐야만 우리 음식을 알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어머니는 옛 고서를 보시고 그렇게 돼서 이제 첫대 1세대는 이제 한이순 상구, 2세대는 우리 어머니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이제 황혜성 우리 어머니, 그다음에 이제 우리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나면은 이제 그다음에 또 제자와 딸이 있어요. 그러니까 2살 위에 한복려라는 우리 언니하고 제자 정길자 선생님, 이 두 분들이 이제 지금은 이제 3대가 된 거죠.
네, 언니분이시죠.
저 황혜성 선생님께서 얼마나 대단했냐면은 아녀자들의 그 음식으로 치부됐잖아요.
네.
그런 것을 소중한 문화재로 격상시켜 놨
맞아요.
그렇죠.
지금 선생님이 문화, 죄는 빼버려도 문화라는 것으로서 음식을 했다는 거죠.
그분.
맞아요.
그때는 음식은 그걸 문화재 관리국에다 이거를 무형문화재 38호로 해주세요 이렇게 했더니 무슨 우리 엄마 우리 할머니도 다 하는 음식이 무슨 문화재냐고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예.
그랬을 때 우리 어머니는 멀리 보는 안목을 가지시고서는 음식을 정말로 문화 가운데서도 정말 음식 문화라는 그거를 올려놓으셨죠.
예.
네.
네.
귀한 자료를 가지고 오셨다고요?
네, 그랬어요.
예,
네.
네, 이제 자료가
뭡니까?
책도 있고요.
참 많아요.
예.
참 많은데 선생님 이게는요, 이제 식혜라고 하는 것은 이제 그 생선 식혜.
예.
이런 옛날에 200자 원고지잖아요.
오.
저런 200자 원고지로 이제 그 여러 가지 원고 이제 얘기를 쓸 때는 저런 원고로
직접 어머니께서 작성을
고기를
하셨어요.
하셨던.
비누를 거스르고 배를 따서 깨끗이 씻어 간을 맞게 하여 간이 들거든.
거스르. 네.
이야,
되게 꼼꼼하게 기록하셨네요.
그러니까 음식이라고 하는 것은 글이에요. 정말 글쓰기. 기록을 잘하셔요.
예.
워낙 기록을 많이 하셨기 때문에 이런 거 보면은 정말로 놀라워요.
붕어찜에서 굵은 붕어를 예, 죄 씻고 뭐라고 썼는데. <laughs>
<laughs> 그래요.
<laughs> 한자도
선생님이 잘 읽으시네요.
예.
네.
들어있어요.
저는
야.
와, 지금
글씨를 하도 삐뚤빼뚤 쓰니까 우리 어머니가 글씨 좀 단정히 써라는 얘기를 항상 들었어요. 본인이 저렇게 꼼꼼히 쓰시니까요.
예. 정말 꼼꼼하게 또 정리를 잘
네.
이게 이것
그래요.
기록하셨어요.
이 자료가
네.
귀하죠.
이것을 저 소중히 간직하시면서 두고두고 보셨겠네요.
그리고 이런 거는 어머니는 우리나라 향토 음식을 많이 조사를 다니셨어요. 항상 배낭을 메고서. 그리고 네, 우리들도 쫓아다니는데
절구통.
네.
사진으로 안 찍고 또 이렇게 그림으로 그리셔서 다 남기셨어요. <laughs>
와.
야.
그래요. 곱돌화로.
예, 맷돌.
<laughs> 그래요. 그러니까 기록이라고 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죠.
세상에. 아마 여러분 기억하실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요. 많은 분들이 네, 기억하실 것 같습니다.
예. 얼마나 인자한 모습이세요.
다 우리 마찬가지죠. 계실 때는 우리 어머니에 대해서 잘 몰라요. 돌아가신 다음에 어머나 세상에 이런 분인 우리 엄마였는데 얼마나 자랑스러운가 이제야 알지요.
네.
어머니는 가셨어요. <laughs> 그렇죠? 네.
뭐 물론 어머니지만 또 스승님으로서 황혜성 선생님은 또 어떤 분이셨는지 궁금한데요.
네. 네. 우리 어머니는 그 원칙을 지켜야 하는 거라는 생각을 항상 하시고, 오늘의 요리할 때 예를 들어서 매일 말씀드려요. 미역국이나 뭇국을 하실 때는 어머니가 담근 청장으로 간을 하셔야지요. 딱 그 말만 하면 되는데 아까 친절이 병이라고 제가 만약에 청장이 없으시면은요 양조간장을 조금 빛깔만 내시고요 소금으로 간을 하셔요.
예.
어느 날 이랬어요.
예.
어머니가 그 모니터링 나중에 하시고는 너는 쓸데없는 말을 한다고. 딱 거기서 청장으로만 하셔요 하면 될 거를. 그러니까 저도 주부니까 내가 집에서 뭐 집에 엄마 간장 없으면 뭔가는 가르쳐 드려야 되잖아.
네.
네.
아니 이게 친절이 병이잖아요.
<laughs>
그래서 혼났죠.
아. 야, 참.
원칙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셨던.
<laughs> 네, 원칙을. 그러니까 음식이라는 것은 원칙을 지키려야 할 때는 쭉 지켜야 하는 거고.
예.
그러니까 저희 어머니는 역시 고집이 있으셔야지 이 전통 음식이 이게 이어져 가잖아요.
그 말씀이 참 맞아요.
네.
배울 때는 엄격했지만 어머니로서는 어떤 분이셨습니까?
네. 가을 낙엽을 주워 모아서 갈피에다가 말려 넣으시고 또 여행을 좋아하셔서 항상 저희들을 데리고 다니시고 또 여행 갔다 오시면은 또 통이 크셔가지고 비행기에서 무슨 화장품 세트 10개 주세요. 그래서 그냥 깜짝 놀랐대요. 그 저기 스튜어디스들이.
예.
할머니가 무슨 화장품을 10개씩이나.
아.
그거 다 뭘까요? 갔다 오면 우리가 다 밑에 이렇게 쪼그리고 앉아요.
선물.
그러면 엄마가 다 선물로 뭐 제작 거 이런 토속품들이요. 그런 것 잔뜩 다발로 사서 선물 주고. 그러니까 어머니는 굉장히 따스한 분이셨어요.
어머니가 궁중음식의 대가시잖아요. 어떤 음식을 주로 즐겨 드셨는지 궁금한데요.
네. 저희 집에서는요, 저도 마찬가지고요. 다들 우리 집에서 궁중 음식 먹냐고 그래요.
네.
그럴 것 같아요, 정말.
<laughs> 아니에요. 궁중 음식은 정말로 저 같으면 완전히 스피드 음식.
음.
우리 어머니가 우리한테 잘해주는 거는 우리 어머니가 좋아하던 음식.
음. 네.
일본에 가서 공부할 때 우엉볶음, 뭐 튀김, 야채 튀김 넓적하게 하는 거 있잖아요.
어. 어.
그리고 그때는 식구들이 많았기 때문에 뭐 친척들도 와서 살았고 식구가 많은데 어떻게 궁중 음식 해서 먹여요? 못 하잖아요.
네. 어.
그러니까 기름 음식을 많이 해주셨어요.
음.
기름 음식을.
음.
건강에 대해서 튀김이 우리 몸에 어떤 이렇다 해도 자기가 맛있고 어머니가 좋아했고 그것도 이런 거는 하나도 저가 관계하지 않아요. 맛있으면 좋아. <laughs> 네.
맞아요.
아, 그 궁중음식연구원이 어디에 있습니까?
지금 원서동이라고요. 북촌인데 창덕궁 담하고 저 연구원하고 같은 담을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창덕궁이 우리의 후원이에요.
아. 아, 그러네, 그러죠.
<laughs> 네.
네.
많은 분들이 그 궁중 요리를 배우고,
아, 그래요. 그래서 옛날에는 그게 북촌 골목에 있잖아요.
예.
여기에 누가 오겠나 그랬어요. 어머니 계실 때요. 그랬더니 그게 아니더라고요.
음.
음식에 대한 그 전통의 그 원본을 찾기 위한 사람들이 참 많아요. 그러니까 제가 아는 그 서양 셰프도요, 보면은 아무리 서양 음식을 많이 잘해도요, 항상 한국 음식을 못하면은요, 항상 뭐 조상을 모르는 사람, 뿌리를 모르는 사람 같은 허한 느낌이 든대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다 한 번씩은 서양 조리사하고 누구 간에 한국의 제일 정수인 궁중 음식은 거의 누구든지 배우셔요.
음.
한 번씩은요. 그래서
네.
네.
항상 학생이 예전보다 오히려 더 많아지지 않나 싶어요. 네.
현재,
지금껏 전수된 궁중음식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어느 정도나 될까요?
네. 옛날에 1795년 정조 때 그 아버지 수원성의 그 어머니 혜경궁 홍씨를 모시고 간 기록이 있어요.
예.
1795년에 8일간의 음식 드셨던 걸 일상 음식과 혜경궁 홍씨의 회갑 음식까지도 다 적어놓은 원행을묘 정리 의궤 있어요.
예. 예.
그 의궤 사권 안에 쓰여진 음식은 한 200가지 정도 돼요. 그리고 그 다음에 우리 어머니가 다 신청하셨을 때 한 200가지 되고, 그 다음에 70년도에 또 문화재관리국에 저희가 또 하기 위해서 한 것이 한 333가지라고 했으니까 점점 늘어나지요. 지금 수는 더 늘어났다는 것은 더 많은 책에서 이제 캐치 이렇게 해오는 거지요.
네. 발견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몇 가지가 되는 거예요?
아유.
모르겠어요.
앞으로 또 더 많이 나올 수 있겠네요.
더 나올 수도 있죠. 옛 책을 또.
네.
예.
선식 치유 약치라는 말이 있습니다.
네.
이게 어떤 뜻이냐면요. 우리 몸을 치료하는데 음식이 약보다 먼저다. 이런
음식이
맞아요.
뜻이거든요.
약보다?
선식치. 그러니까 식으로 치료해라.
예.
후약치. 약으로 나중에 해라. 그
아.
네, 음식이 그만큼 더 중요하다는 뜻이겠죠.
얘기예요. 맞아요. 옛날에 왜 그래서 저도 몰랐어요. 정말로 음식을 이제야 알겠죠. 여러분들 음식이 얼마나 중요한가 우리 몸에.
그럼요. 예.
그냥.
단순히 뭐 영양가가 좋은 음식도 좋지만 일단 행복한 음식이 우리를 건강하게 한다는.
<laughs> 그것이 행복이라고 하는 것은 마음 안에 닿는 음식이어야 된다는
그 한복선
네.
거죠.
원장님의 삼시세끼 식단도 좀 궁금해지는데요, 그러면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애들도 다 시집 가고 손주도 이제 저 유치원 가서 이제 안 오더라고요.
예.
초등학교 가가지고서. 그러니까 둘이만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아침에는 빵,
예?
빵을 드세요.
점심에는 밥, 저녁에는 빵 아니고 밥인 어떤 중간이 없을까를 고민하죠, 제일.
예.
그래서 한 가지 음식을 먹진 않아요.
예.
탄수화물을 고루고루 먹지요. 그러니까 많이 안 먹으니까는, 조금만 먹으니까는요. 네.
아니, 그 뭐, 우리가 생각지도 못했던 요리들 쫙 펼쳐놓고 드시는 게 아니네.
옛날에 우리 엄마도 토스트를 좋아하셨어요.
예.
바삭바삭한 토스트. 깜짝 놀라셔요. 우리 어머니가 토스트 좋아했다 그러고. 그리고 저는 우리 어머니가 저한테 칭찬해 주신 것 중에 가장 제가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것이 뭐냐면, 너는 어떻게 그냥 별안간에 장도 안 가고 한꺼번에 이렇게 빨리 많이 맛있게 만드냐, 이렇게 칭찬 주셨어요.
오호. 예.
그거는 제가 얼마나 음식을 한 게 다행이에요. 그냥 뭐 공부해서 한 게 아니라 이 손에 익숙하니까 있는 재료 가지고 후다다닥 하는 거죠, 그냥. <laughs>
오, 원장님의 따님도 어머니에 의해서 같은 길을 또 걷고 계시다고요?
그러게요. 저도 우리 어머니가 일하는 거를 보고 나도 일 안 할 거야. 나도 그냥 요렇게 이렇게 뒤연방만한 집에서 요런 한옥집에서 살아야지 그랬어요. 우리 딸들도 결국 공부를 시켜놓으니까 그 공부값 하느라고 또 같은 일을 학교나 뭐 이렇게 또 일을 하게 됐잖아요.
예, 예, 예.
네.
결국에 보고 배우는 거예요.
야, 이게
다 보고
그러니까요.
뭐, 이 원장님께서는 그 세계화에도, 한식의 세계화에도 관심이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가장 경쟁력 있는 한식은 어떠한 음식이라고
배우는 거. 그래요. 그런데
네, 궁금하네요.
생각하십니까? 혹시 비빔밥 아니세요?
저는 아닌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저는 김치일 것 같아요. 우리가 한식 세계화라는 것은 우리 국내에 오는 관광객을 위한 것이냐, 아니면 바깥에서 외국에서 우리 음식을 다른 사람들한테 외국인한테 알리느냐 뭐 이런 여러 방면의 한식 세계화가 있잖아요.
예. 예, 네네.
그러니까 비빔밥 하면은 나물은 미국에서 뭐 어떻게 우리 진짜의 여러 가지 산나물을 가지고 하기 어렵잖아요.
예, 예.
대체 채소가 있으니까 진짜 오리지널 비빔밥이 아닐 것
아,
그렇죠.
같죠.
예.
그렇지만 김치는 배추, 무는 거의 어느 나라에 있지 않을까요? 그러면 그거를 정말로 그 나라에 맞는 음식으로 개발하는 것이 가장 그거 하다 그러면 저는 건강적인 것이 요새는 정말 트렌드가 채소 음식이라 하니까 발효, 우리 음식의 대표는 발효잖아요.
예.
그렇죠.
발효 저장.
아하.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게 이제 발효 저장 음식이다.
네.
그러면은 그거는 왜 그랬느냐. 우리나라 옛날에 얼음 창고도 없어서 한강에 얼음을 잘라다가 여름 내 어떤 창고에다 보관해가지고 궁중에서 이거는 제사 때 쓸 거, 이거는 임금님 수라상에 올릴 거, 동빈 거, 서빈 거가 나눠져 있었고 이런 시절이라 그럴 수밖에 없었어요.
예. 아하.
이것이.
아하.
그랬지만 지금은 그것을 갖다가 짜게 할 이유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방면으로 뭐 올려서 뭐도 하고 이렇게 이렇게 세월이 가면서 식성은 달라진다. 그 얘기죠.
예.
그러니까 아직도 우리는 마지막 한 점 젓갈을 딱 먹어야 소화되는 듯
네.
예, 예.
하거든요.
예.
그게 그 발효의 맛이죠. 그게 발효의 맛. 아, 그랬는데 지금은 그 발효의 맛에 대한 그거를 잘 이렇게 그 감이 오게끔 먹어본 적이 별로 없잖아요. 젊은 사람들은, 아이들은.
네.
그러니까 입맛은 변한다 그거죠.
예.
그렇지만 우리의 음식에 대한 교육은 전통은 이것이다. 그런 걸 자꾸 그 뭐지 뿌리를 찾아주는 거를 그거를 뭐라 그래야 될까요? 그거를 알아야 되죠.
음.
맛교육도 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러면
네. 앞으로 선생님께서 이루고 싶은 꿈이 있다면 여쭤보겠습니다.
꿈은 없어요. 그냥 자신의 꿈은 매일매일 그냥 지금처럼 잘 지내는 게 꿈인데 지금 이제 저희 황혜성가의 식문화다. 우리는 이렇게 얘기를 해요. 결국에는 어머니, 뭐 저희들, 그다음 우리 아이 전부 결국에는 음식 안에서 우리나라 식문화를 가야 할 길들을 가야 할 사람들이니까는요.
예.
고향이 충청도예요. 저는요. 그리고 또 얘기해도 돼요? 예산이에요. <laughs> 그래서 예산에 우리 고향에 지금 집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근처에 바로 우리 어머니 황혜성가의 식문화의 어떤 그 자료관이나 뭐 아니면은 뭐 체험관이나 이런 것을 꼭 하나는 우리 사형제가 한번 이렇게 하고 싶다는 꿈을 가지고 있죠.
어. 예.
그것이 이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이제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아.
네.
정리로서. 네.
네.
그 얼마나 좋습니까?
그러면 좋겠어요.
예, 예.
<laughs> 뭐 황혜성 가의 문제가 아니고 정말로 지금 후에 100년 후에 그래도 우리 어머니의 그러한 거와 또 우리들 삼형제가 한 거, 우리 남동생의 힘, 이것이 다 합쳐져서 한국의 어떤 음식 문화가 그거를 다 찾으실 거 아니에요.
아니고. 음. 네네.
제 100년 후에도 똑같이 이러한 얘기를 할 거예요.
네.
네.
그럴 때 저희가 거기에 보탬이 되는 그런 거면 좋겠어요.
예.
네.
네.
원천이고 뿌리입니다. 이 원본 이거 참 잘
네. <laughs> 그런 게요. 이런 걸 잘
정말요.
간직하시고.
보관해야 하니까요.
그러면요.
네.
네.
서울시 종로구 북촌 한옥마을. 옛것과 새것이 공존하는 이곳에 궁중음식연구원이 있다. 10여 년 전 중요 무형문화재로 지정된 궁중음식의 맥을 잇고 알리기 위해 문을 연 궁중음식연구원. 지금은 방학 중이라 비어있지만 학기 중엔 우리 음식을 배우기 위해 수강생들이 많이 찾아온다.
이곳은 원서동인데 바로 저기가 창덕궁 담하고 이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정말 궁중의 정취가 나는 곳이죠. 여기를 북촌이라고 하는데 이 방이 저희 어머니 황혜성 교수님이 그러니까 2006년에 돌아가셨으니까 돌아가시 전에 기거하시던 곳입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제일 큰 이제 음식을 배우는 곳, 또 저기 쪽에서는 또 다른 또 특별한 그 옛 음식을 공부하는 곳.
이곳에서 수강생들에게 궁중음식에 대해 강의하는 한복선 원장. 전통요리 연구가이자 조선왕조 궁중음식 이수자인 그녀는 고 황혜성 선생의 둘째 딸로 40여 년을 요리와 함께 해왔다.
음식 뭐 만드는 것만이 아니고 거기에 대한 예절이나 정말 음식 문화나 이런 것이 다 복합적으로 들어있는 것이 음식 문화이기 때문에 그 궁중 음식을 배우면서도 그 외에 다른 여러 가지 음식 문화를 배우는 곳이죠.
요리는 최대한 쉽게 부담 없이 즐겨야 한다는 한복선 원장. 토크앤조이 시청자를 위해 영양 만점, 실속 삼첩반상 노하우를 전해주기로 했다.
여러분들에게 가장 기본적인 우리의 밥상을 어떻게 잘 차릴 수 있는가 하는 거를 설명드리기 위해서 삼첩 반상을 한번 준비해 보려고 합니다. 세 가지 반찬은 뭐 하느냐? 육고기, 생선, 채소 세 가지의 재료가 고루 들어가고 조리법도 전, 구이, 나물 이렇게 세 가지가 되는 거고, 이제 밥과 토장국을 끓여서 여기다 이제 차려보겠습니다. 삼첩 반상을요. 시금치 나물 할 거예요, 여러분. 털털 묻히고요.
삼첩반상에 올릴 첫 번째 반찬은 온 국민의 나물 요리 시금치 무침.
네, 이렇게 다 됐겠죠? 이제 이렇게 탁탁탁탁 좀 털어줘요. 청장간, 소금간, 참기름, 깨소금. 한번 맛을 볼까요?
딱 맛있어요. 아, 요거 봐요. 잘 됐죠?
궁중음식의 대표 선수 너비아니도 상에 올린다. 소고기를 얇게 저민 후 센 불에서 구워내는 것이 포인트. 명절 음식에서 빠질 수 없는 동태전. 노랗게 지진 동태전이 식욕을 자극한다. 여기에 속이 꽉 찬 배추에 연한 속대로 끓인 구수한 토장국까지. 간단하면서도 영양은 듬뿍, 만드는 이의 정성까지 가득한 삼첩반상이 완성됐다.
오른쪽은 뜨거운 쪽, 왼쪽은 차가운 것으로 차려줘야 되고요. 국만이 아니고 찌개가 들어가고 조금 더 기본적인 반찬이 들어가게 돼서 임금님 수라상은 12첩 반상이 되겠습니다. 숟가락과 젓가락을 따로 따고 들고 드시는 것이 한국 음식 밥상의 기본 예절입니다.
과거에도 그랬듯 좋은 재료와 정성이 깃든 음식이야말로 최고의 밥상이다. 우리의 음식을 둘러싼 문화와 역사를 널리 알리기 위해 노력해온 한복선 원장. 시간이 가도 변하지 않는 우리 음식의 숨결을 되살리기 위해 그녀의 손끝은 오늘도 분주하다.
오늘 우리가 맛보는 궁중 요리 한식을 있게 한 주인공이십니다. 아, 한복선 원장님과 뜻깊은 시간을 오늘 보냈는데 우리 음식을 지켜오기까지 선대에서부터 얼마나 많은 노력을 하셨는지 오늘 참 새삼
네.
네.
듣고 또 놀랍고 그리고 시간을 내주신 데 대해서 또 감사드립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네.